우리가 흔히 이제 어린 아이들은 영이 맑다라고 하잖아요. 영이 맑아서 사주에 이제 귀문관살 있는 어린 아이들, 이 친구들 귀신 잘 본다라고도 하시는데, 영혼이 맑다는 거는 때가 묻지 않고 또 덜 묻고 이제 순수한 그 자체, 뭐든 깨끗하다는 뜻이에요. 일반인 분들 중에 이제 그런 분들은 이 외적인 부분도 굉장히 맑아요. 그 맑은 기운이 있는데 이 얼굴에서 빛이 난다거나 성격에서도 순수함이 있고요. 한마디로 이제 때가 묻지 않은, 욕도 할 줄 모르고 싫은 소리도 할 줄 모르고 또 마음은 태산같이 넓어서 계산적이지도 않고 누군가에게 피해도 주기 싫어하는 그 자체로 그냥 순수한 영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우리 무당들도 선녀님이 앞을 서시면 더 맑은 기운이 있어요. 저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. 분명히 같은 사람인데 어느 때는 되게 맑고 예뻐 보이거든요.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선녀님이 앞을 서실 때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다른 신령님들하고는 또 다른 느낌이 있는데, 뭐 신령님들 기운 자체가 맑기도 하지만 유독 선녀님이 있을 때 저는 그 맑은 느낌을 많이 받더라고요. 영혼이 맑다라는 거는 이제 모든 요소가 순수하고 깨끗하다, 얼굴에서 빛이 난다 라고 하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